안녕하십니까, 이실장입니다. 오늘 드릴 이야기는 전에 어떤 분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스냅구 사용법에 대해서 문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착안을 한 게 스냅구 사용법이랑 글러브랑 이제 연관돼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스냅구를 하면 글러브를 때리고 뭐 길들이는 데 쓰나로 막 때리고 있는데, 스냅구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법, 그리고 올바르게 연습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그게 왜 글러브와 연관이 되는지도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렇다면 제 가공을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저는 스냅구가 없어요. 야구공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스냅구를 사셨을 때 보시면 무게가 무거운 것도 있고 좀 덜 무거운 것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아령보단 가볍습니다. 어떤 분 스냅구 가지고 막 손목 스냅이 연습한다 막 이러는데 그냥 헬스클럽 가서 아령 올리는 게 더 힘을 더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스냅구라는 건 과연 왜 만들어졌냐라는 거죠. 손목 스냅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다면 그 스냅을 살린다는 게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부터 알으셔야 돼요. 즉 손목을 쓴다라는 거. 얼마 전에 그 인터넷에서 김코치의 영상, 레슨 영상 중에서 되게 좋은 영상이 있더라고요. 손목 스냅을 써서 던지는 법에 대해서 나왔는데 제대로 보시고 제대로 클리닉을 해주시더라고요. 기회가 되시면 13편인가 13화인가 그랬는데 우연찮게 봤는데 제대로 핵심을 짚어서 잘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러면 그런 거는 레슨장에서 정식으로 배우시는 거고, 제가 해드릴 거는 레슨장 가기 전에 준비할 거, 아니면 레슨장 가서 배워서 접목시키기 좋은 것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직접 레슨장 가서 배우시고요. 자, 스냅구를 사시면 스냅구도 야구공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우리가 실밥을 잡을 때 어떻게 잡는다? 검지중지로 손가락 하나 정도, 야수 송구 같은 경우는 띄워서 실밥이 이렇게 네 부분이 지나가게 됐죠. 회전이 걸리면. 이게 바로 포심입니다. 포심. 즉 회전이 4번 실밥에 걸림으로써 위에는 공기 흐름이 빨라져서 저기압, 아래는 공기 적체 현상이 있으니까 고기압. 그래서 양력이 생기면서 공이 살아 올라가는, 그게 바로 포심의 원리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립을 잡으실 때는 뭐 이렇게 잡으시는 분도 있어요. 투심 그립으로 잡으시는 분도 있는데, 투심이라는 건 뭐죠? 이렇게 두 번 공기의 저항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포심이 좀 빠르다라고 하는데, 야수의 기본 송구는 정확도로 해서 포심이 기본입니다. 자, 그러면 포심 그립을 잡을 때는 어떻게 하냐? 실밥을 보시면 긴 부분이 있고 짧은 부분이 있어요. 사람 손가락도 보면 중지가 검지보다 길죠. 그래서 긴 부분에 중지를 대시고 짧은 부분에 검지를 대시고, 그래서 손을 이렇게 걸어보시고 편안하게 딱 하다 보면 딱 걸리는 지점이 있어요. 네, 스톱. 거기서 그대로 손가락을 밀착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밀착시켜서 가볍게 손을 약지랑 새끼는 받쳐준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엄지. 대부분 이렇게 잡으시는데 엄지는 공의 센터 방향에서 이렇게 잡으시든가 이렇게 잡으시든가 편하신 대로. 보통은 내가 편한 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이렇게 찍어 누르는 선수도 있는 반면에 이렇게 잡는 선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엄지가 공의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죠. 벌려 있으면 야수송구를 할 때 공이 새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연습이니까 제대로 실밥을 거시고 다음에 엄지도 정확히 가운데 대시고 이렇게 스냅구를 잡으신다면 어떻게 되냐? 손가락만 밀착돼 있죠? 그리고 여기는 공간이 떠 있게, 이거를 꽉 붙여 잡는 게 아니라 살짝 공간이 있고 손목은 부드럽게. 이 상태에서 내가 그대로 엄지를 이렇게 받치고 있죠? 엄지가 정 가운데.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손목으로, 즉 어떤 느낌이냐, 손에서 이게 새 나가는 시점에서 손가락 끝으로 탁 튕겨 올린다는 느낌으로. 야구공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가볍기 때문에 좀 이게 헐겁지만 스냅구 같은 경우는 충분히 무게감이 있으니까 탁 쳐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소리가. 그런 느낌이 나면 그 상태로 그대로 내 공을 수직 방향으로 띄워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회전을 준다는 느낌으로, 즉 그 타이밍을 찾으시는 거예요. 손에서 흘러나가기 전에 손끝으로 탁 채지는 느낌. 그 느낌으로 공을 채시는 거죠. 네. 이게 야구공은 잘 안 돼요. 근데 스냅구는 잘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잡는 거죠. 이해가세요? 그럼 공을 치고 난 다음에 손 모양은 어떻게 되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지가 가운데 있죠? 네. 즉 공을 친 다음에 공이 탁 쳐진 다음에 엄지가 이렇게 되도록. 대부분 사람들이 공을 칠 때 잘못하는 게 엄지가 바깥쪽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항상 공을 탁 쳐 올리고 나면 손이 이렇게 되게. 그리고 김코치의 연습 방법에서 나왔지만 그게 잘 안 된다. 즉 뭐냐, 이렇게 쥐어짜는 게 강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럼 공이 자꾸 비틀어져요. 공을 치고 났는데 이렇게 되세요. 그걸 방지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약지 새끼를 피는 거죠. 그리고 검지, 중지, 엄지 3개만 이용해서 손가락 걸어서 잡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손가락에, 즉 뭐냐, 이 두 손가락의 감각으로 치는 거죠. 그 느낌으로 세 손가락으로 쓰면 이런 느낌이 나온다라는 거. 이게 중요한 거고, 두 번째, 공을 치고 올린 다음에 어때요? 잡을 때는 다섯 손가락으로 다 잡으셔야 돼요.
왜냐? 그 다음에 내가 그립을 순간적으로 잡는 것까지. 그러면 치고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립까지. 다시 그립 잡고 치고 받은 다음에 그립까지. 즉 두 가지 연습을 하는 거예요. 치는 거랑 치고 난 다음에 받은 다음에 최대한 빨리 그립을 잡는 거. 이게 정확하게 안 잡힐 수도 있어요. 시합 때 빠를 때. 그래도 어떻게든 하나의 그립이라도 걸려야 송구가 제대로 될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평소에 연습을 하시는 거죠. 어떻게 빨리 공을 그립을 확실히 잡아주냐. 아무리 공에서 빨리 빼는 것만 연습해도 그립을 빨리 못 잡으면 계속 버벅대다가 악송구가 나오든가 아니면 원스텝을 더 던지게 되는 거죠. 공 빨리 빼는 걸 사람들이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결국엔 빨리 빼도 공 못 잡으면 못 던지는 건 똑같다라는 거죠. 그럼 평소에 스냅구 가지고 계속 노는 거예요. 잡고 느끼고 잡고 느끼고 눈 감고 잡은 다음에 그립, 잡고 눈 감고 그립. 여기까지가 1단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2단계를 기대해 주세요.